청주 시내를 벗어나 한적한 시골길을 이십여 분 달리다 보면 구룡산 자락에 위치한 안심사가 나옵니다. 누구라도 편하게 들어오라는 것처럼 사찰 입구를 알리는 일주문이 따로 없습니다. 사찰과 세속의 경계 없이 어느 순간 경내에 들어서게 됩니다. 통일 신라시대 진표율사가 처음 터를 잡았다는 안심사는 제자들이 마음 편히 수행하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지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후 조선시대 몇 차례 폐사와 중건을 거쳐 지금의 모습에 이르고 있습니다. 대웅전 옆에는 대형 불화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가로 사 미터, 세로 육 미터가 넘는 크기로 본존상의 높이만 약 사 미터인 국보 영산회 괘불탱입니다. 조선 효종 때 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본은 부처님 오신 날에만 공개되기 때문에 실물을 보고 싶어하는 방문객들을 위해 견본을 대신 내걸었습니다. 이 밖에 조선 중기에 중건된 대웅전이 보물로 지정돼 있으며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세존사리탑과 영산전, 법고 등은 충북에서 문화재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괘불도 마찬가지로 어, 예술성이라든가 어떤 조선시대 때 조성된 어떤 연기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역사적으로나 어떤 그 종교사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해서 국보로 정해져 있는데요.
근래 들어 안심사는 지역민들에게 말 그대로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랜 기간 주지로 주석한 현인 스님이 사찰 내부를 정비하면서 신도들을 위한 조용한 수행 도량으로 거듭났습니다. 그 다음 주지를 맡은 무경 스님도 절을 찾는 사람들이 안심할 수 있는 사찰로 만들어 그 명맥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계단이나 어떤 절을 참배, 전통사찰을 참배하는데 좀 불편하지 않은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제가 개선해 가면서 도량 좀 정비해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안심사를 참배하시고 어.
스님들이 마음 편히 머무르라는 의미로 지은 안심사는 이제 사찰을 찾는 손님들의 마음을 치유해주는 힐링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청주 안심사에서 BBS NEWS 이승원입니다.